뭐예요 이거?
눈 뜨면 배신이야. 여러분 여기 봐봐. 진짜로? 진짜? 대박이지? 나 오늘 했어. 오늘 알았어.
나 지금 소름 돋았어.
나도. 친구한테 보여주니까 야, 너 이거 한 4주, 5주 됐을 것 같다고. 자기는 처음 했을 때 이거보다 훨씬 연했대.
이런 사람 내가 술 먹다 못 보내겠어 오늘.
아니 근데 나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.
아 진짜?
그냥 약간 긴가민가 했어. 그래.
근데 약간 느낌이 왔어 뭔가?
전혀 몰랐어. 전혀 몰랐는데.
아니 근데 느낌이 안 와?
근영이 2월에 애 낳는데.
그래. 안 된다고. 수영이 너 옛날에 계속 저기 결혼해가지고 피임했어?
아니, 안 했어.
아예 한 번도 안 했어? 아니 왜 그러냐면 피임을 계속 해오면 그 빨리 애기 안 들어준다고 하대. 그 기간이 어느 정도.
애 생기면 갖는다 생각하고 안 했지?
너 저기 한번 그 저기 뭐지?
응. 진매?
하루 저기 해봐.
진매 갈라고?
아니 산부인과도 한번 가보고. 산부인과 가서 너를 개인적으로 검사를 한번 해봐야 될까?
나 빨리 애 낳았으면 좋겠어?
아니 생길 때 낳아야지. 뭔 소리야. 너무 늦게 나와. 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.
병원 가봐야 될 것 같아?
응.
그때 그 한의원은? 한의사는?
한의사는 연락만 하면 오시거든. 뭐예요 이거? 임신했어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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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애기 진짜야?
모르겠어. 오늘 했어.
네 거야?
어.
경사났네 경사났어.
아니
경사났네. 네 거야 맞아? 아니 실제로 처음 본다 이런 거.
에이에이 우리 애기 에이에이.
원래 방구 잘 안 끼는데 지지난주에 평일에 혼자 이렇게 누워서 뿍뿍뿍 꼈거든, 방구를.
방구가 나와? 응. 응.
그래서
방구하고 뭔 상관이 있을까?
임신 초기 증상이 방구 가스가 많아진대.
그래?
그래서 내가 뿍뿍뿍뿍 막 방구를 꼈어. 하다가
야, 거기 앉지 마. 이리 앉아. 거기 거기잖아. 이리 앉아. 너 혹시 명절 저기 막 짜증내고 막 그게 좀 예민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날만 그랬는데 뭐. 근데 나는 고생 안 한 것 같아. 스트레스도 안 받고. 이것 때문에.
응, 그 좋은 아니야.
엄마 스트레스는 엄마만 줬어. 엄마만.
여기 자궁이에요.
그 애가 뭐예요?
여기 애기집. 애기집 크기죠. 5주, 5주에서 5주 반.
50, 50.
네. 이제 지금 본인의 마지막 생리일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이제 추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더 결정을 하거든요.
네.
예, 예.
아,
그래서 하는데 현재는 이제 5주에서 6주 사이로 보시면 되고요.
아,
진단서가 필요하시다고?
네.
쩔쩔쩔쩔.
냄새도 장난 아니야. 달콤해.
그치. 진짜 역대급이야.
이렇게 팔아도 될 것 같아.
아, 그 정도야?
응.
오빠.
근데 우동 시작해볼까?
와. 알겠죠?
시작해볼까?
뚜루뚜루루.
내가 선물을 가져왔다면?
헉? 뭐?
뚜루뚜루루. 눈 감아봐. 눈 뜨면 안 돼.
어.
눈 뜨면 배신이야.
알았어. 어! 진짜?
어.
진짜?
대박이지?
<laughs> 어, 언제? <laughs> 어떻게?
나 이거 오늘 받았어.
아이고, 어디서? 세상에. 아이고, 축하해. 아이고, 고마워, 우리 수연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떡해. <laughs> 이뻐 죽겠네.
나 이거 오늘 받았어.
엄마가 2월 21일 날 오빠 월급날. <laughs> 세상에. 대박.
대박이지?
일로 와봐. 오빠 한번 안아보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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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야 돼, 조심해야 돼. 누구한테 얘기했어? 오빠 처음이야?
오빠만 몰라.
나만 몰라?
응.
엄마도 알아?
아니, 엄마도 몰라.
장모님은?
엄마 알아. 회사 사람들 다 알아.
세상에. 내일 산부인과 가볼까?
내일?
어.
그래?
<laughs> 어떡하냐 진짜. 세상에.
내 거 가방 어디 갔어?
내 거 보따리 어디다 놨어?
오빠 진짜 책가방 안에 있어요. 오빠 꺼내줄게. 오빠 꺼내줄게. 전화! 전화! 자, 아니 세상에.
이거 내 거야.
3주 됐어?
5주.
5주요?
어.
5주나 됐어?
응. 헐이지. 이게 애기 집이야. 자궁 안에 이거 애기 이제 뭐라 그래? 나 몰라. 근데 어쨌건 이 안에서 애기 생기는 거야. 이게 커지면서.
세상에.
아닌가? 헐이지. 왜 나 태몽 안 꿨는데?
아이고, 진짜 허리다. 엄마가 꿈 꿨다던데.
언니가? 뭐라고?
<laughs> 갑자기 지난번에 우리 설에 갔다 왔잖아.
응.
근데 태몽 꿨다고 엄마가.
응.
걱정하지 말라고. 너네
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대? 뭐라고 하셨대?
뭐를 막 뭐 했다고 했는데 뭐였지? 기억이 잘 안 나. 그러더라고.
아, 나는 내가 안 꺼가지고 혹시 엄마 껐어? 나 안 껐대. 아니, 어머니가 꺼주셨네.
<laughs>
어머니 먼저 바꿔달라 해서 어머니랑 얘기하고. 축하드려요.
왜? 뭐를?
손주 생겼어.
손주 생겼네. <laughs> 손주 생겼네.
어? 아유, 그래, 잘 됐다, 야. 근데 얼마 전에 꿔갖고 우진이한테 얘기했더니 이게 승질을 내더만.
어.
<laughs> 따갖고 큰 것만 좋은 걸로만 따가지고 그러고 왔지.
어머니가 주었어요?
아니야. 물이 아주 깨끗한 바닷가에 그냥 물이 막 잘잘잘잘 흐르는 거 그런 꿈 꿨지. 이거 봐, 엄마 꿈이야.
아버지 손주 생겼어요.
5주 됐대.
아이고, 그래, 축하한다, 축하한다.
어. 어.
그 몸조리 잘해야 돼.
네. 네. 아버지도 축하드려요. <laughs>
축하하고, 그 음식도 조심해서 먹고 해야 된다.
그러니까 장모님한테 전화 한번 하자.
네. 엄마 알아.
알아도. 장인어른도 아시지?
응.
우리 햄토리로 해야 되나?
그래서 나 햄토리로 해야 되나?
<laughs>
오빠 자꾸 나한테 햄토리라 그러니까. 우리 귀여운 햄토리.
우리 귀여워서 햄토리가.
언니.
네, 장모님.
그래.
더 맛있는 걸 해줘야 되는데 지금. 아, 막 눈물 날라 그래요. 어떡해요. 아, 참. 너는 햄토리니 밤토리니?
태명 뭐로 하지?
태명 진짜 뭘로 하지?
밤을 많이 주었으니까 밤토리도 괜찮아.
밤토리, 햄토리,
그런 것도 있대. 딱 붙으라고 딱 풀.
딱풀.
그리고 배추.
배추? 열무. 10달 동안 무사하라고 열무.
무사하고 열무. 햄토리보다 밤토리가 나은 것 같아.
난 사실 튼튼 오빠가 너무 맨날 아프니까 튼튼이도 생각을 했어.
튼튼이.
응.
근데 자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괜찮아. 어. 밤토리? 밤토리 괜찮은 것 같아. 그치?
귀엽고.
어. 귀엽고 단단해 보여.
오.
그치?
어. 그렇게 생각 못했어.
밤토리. 단단하잖아, 밤이.
맞아. 그리고 어머니가 태몽을 그렇게 꾸셨고.
단단하고 알차니까. 밤토리.
밤토리.
밤토리 안녕.
밤토리.
밤토리, 밤토리, 밤밤토리, 토리, 밤토리. <laughs> 내가 왜 최수연하고 천생연분이냐면 엄마가 내 이름을 지었을 때 우진으로 지은 이유가 비우자에 베풀 진자야.
응. 응. 응.
근데 전혀 뭐 비를 베풀어 의미가 없잖아.
응.
근데 내 의미는 베풀 진자가 이름이 그 뜻이 있는 거고, 비우자를 쓴 이유는 내 사주에 물이 부족하대. 그래서 물이 필요하다 이거야.
오.
그래서 이름에 우자를 비우자를 넣은 거래. 비가 쏟아지니까 물이.
어.
근데 수연이가 <laughs> 닦을수 물을 흘려.
닭갈수 물을 연.
<laughs> 수연 물이 흘러.
<laughs> 어? 근데 나 사주에 용암이라 그랬는데?
어, 어. 용암이래?
어, 부글부글 끓는 나무.
<laughs> 아니
그래서 나도 수연이랑 그렇게 했나? 그럴 수도 있겠다, 그치?
근데 이제 자기랑 나랑 아 그럴 수도 있어.
난 작명소에서 지었거든. 그치? 나도 그럴 수도 있겠지.
근데 어쨌든 잘 맞는 것 같아. 밤토리 안녕. 햄토리 밤토리 햄토리 밤토리 햄토리 밤토리 햄토리 밤토리 도토리 도토리 우리 도토리.
헨트리? 헨트리? 펌트리. 헨트리 펌트리.
<laughs> 아버지마 도토.
아, 진짜 싫어. <laughs>